역사상 가장 야구를 잘하는 아시아 선수라는 타이틀을 들으면 누가 먼저 생각나시나요? 해외에서는 단연코 전설적인 인물로 이 사람을 꼽습니다. 바로 스즈키 이치로인데요. 이치로 선수는 국내에서는 한국 비하 발언으로 유명하지만 미국 내에서는 겸손하다고 알려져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특히 실력적인 부분에서도 크게 인정받았는데요. MLB 155년 역사 중 3000안타를 달성한 33명 중 데뷔가 가장 늦은 선수로 역사상 단일 시즌 최다 안타 기록인 262안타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보유하고 있는 기록만 하더라도 올스타 10회 연속 선정, 골든글러브 10회 연속 수상 등으로 전례를 찾아볼 수 없을 정도죠. 이런 실력 덕분인지 은퇴를 하고 나서도 그의 인기는 식지 않은 상황인데요. 지난 1월 발표된 2025년 미국 야구 명예의 전당 헌액 투표 결과에서도 394표 중 393표를 획득했을 정도로 여전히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이런 이치로의 뒤를 이을 만한 선수라고 꼽히는 인물이 미국 야구계를 발칵 뒤집어놓고 있는데요. 그는 바로 이정후 선수입니다. 이정후는 자신의 아버지인 이범호 선수의 별명인 바람의 아들의 뒤를 이어 바람의 손자라는 별명을 지니고 있는데요. 해당 별명과 더불어 그에게는 일본 내에서 유독 불리는 특별한 별명이 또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의 이치로였는데요. 그만큼 이정후의 실력을 인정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으며 이치로와 스타일 역시 비슷하다는 이야기를 듣고는 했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본 내에서는 이정후를 한국의 이치로라고 부르면 안 된다는 움직임이 거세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부분 때문에 일본 야구 팬들의 태도가 달라진 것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KBO 시절에도 많은 활약상을 보여줬었는데요. 신인왕을 시작으로 매년 골든 글러브의 주인공으로 꼽힐 만큼 실력을 인정받는 선수였습니다. 이런 눈에 띄는 활약 덕분이었는지 그는 MLB에 진출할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당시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 뉴욕 양키스의 러브콜을 받았던 그는 적극적인 영입 자세를 보인 샌프란시스코와 1억 1,300만 달러 당시 한화 1,660억 원의 초대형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미국 야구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았는데요. 오타니 쇼헤이처럼 실력파 선수가 미국 야구계에 등장하는 것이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이정후는 그 기대에 완벽하게 부응하지는 못했는데요. 역량을 제대로 발휘하기도 전에 부상을 당하며 작년 한 해의 대부분을 결장으로 마무리해야만 했기 때문입니다. 팬들 입장에서는 이정후의 부상이 더 아쉬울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있었는데요. 적응기를 마치고 드디어 본 실력이 나오려던 시기였기 때문이었습니다. 본 실력이 나오려던 시기였기에 그의 별명인 한국의 이치로라는 별명도 스멀스멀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는데요. 이치로는 명예의 전당에 올라갈 정도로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는 선수이기 때문에 팬들은 아무 선수에게 이치로가 떠오른다는 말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더군다나 그와 비슷할 정도의 실력을 가진 선수를 찾아볼 수도 없었는데요. 하지만 이정후는 달랐습니다. 이치로와 비슷한 점이 상당히 있었는데요. 특히 컨택 능력은 두 사람이 모두 뛰어나다는 이야기를 들으며 투수와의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는 스타일이라고 평가받았습니다. 장타력 부분도 비슷하다는 이야기가 나왔는데요. 하지만 실력이 발휘된다면 이정후가 훨씬 좋은 편일 것이라는 예측이 있었습니다. 또한 수비 능력도 비슷하다고 하는데요. 이치로는 MLB에서 골든글러브를 10회 수상했을 정도로 넓은 수비 범위를 가지고 있어 영향력이 컸던 것처럼 이정후 역시 KBO 내에서 최고의 외야수로 불렸습니다. 특히 정확한 송구와 안정적인 포지셔닝이 강점인데요. 그렇기에 수비적인 능력이 뛰어난 것도 비슷한 점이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경기 이해도가 높다는 점이 두 사람의 가장 비슷한 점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이정후의 팬들은 대부분 그가 이치로를 닮았다고 표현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KBO 시절 찬사를 받던 이정후는 올해 2월까지만 해도 미운 오리 신세였습니다. 이런 모습은 블리처 리포트가 그를 평가한 모습만 보더라도 알 수 있었는데요. 해당 매체에서는 샌프란시스코와 그의 계약에 대해서 F학점이라는 평을 내놓을 정도였습니다. 이정후가 큰 액수 주면서까지 데려올 만한 실력의 선수라고 볼 수 없다고 덧붙이기도 했는데요. 그와 더불어 이정후를 이치로와 비교할 수 없다는 입장도 고수했습니다. 심지어 다른 매체에서도 이정후의 실력이 생각했던 정도가 아닐지도 모른다며 맹비난을 쏟아냈는데요. 갈수록 그를 향한 부정적 시선은 늘어나더니 이정후의 건강에 큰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유리몸이라는 표현까지 붙여대며 몰아세웠습니다. 비시즌 내내 시달린 이정후는 시즌이 시작되자마자 해당 서러움을 한 번에 폭발시켰는데요. 12일부터 시작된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 중 1차전에서 이정후가 홈런을 터뜨린 것입니다. 예상하지 못했던 홈런의 부정적 시선마저 함께 날려버렸는데요. 그저 운이라고 표현한 사람들도 있었으나 이런 시선까지 없애는 사건이 14일 경기에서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4회 초 카를로스 로돈을 상대로 해당 경기 첫 홈런을 터뜨리더니 6회 초 연타석 홈런으로 동물원 같던 양키 스타디움을 한순간에 고요하게 만들어버렸는데요. 로돈은 해당 사건이 얼마나 충격적이었는지 멀리 날아가는 공을 바라보며 허탈한 미소를 짓기까지 했었습니다. 결국 이정후의 홈런포 덕분에 분위기를 잡은 샌프란시스코는 양키 스타디움에서 위닝 시리즈를 챙길 수 있었는데요. 무려 23년 만에 벌어진 일이라 모두가 주목하는 사건이 되었습니다. 이와 함께 두 선수에도 눈길이 쏠렸는데요. 바로 좌타자 킬러 로돈과 양키스 킬러로 떠오른 이정후였습니다. 경기 직후 인터뷰에서 로돈은 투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들어간 공에 좌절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와 함께 상대는 빅리그 타자이기에 더 잘 던져야 한다. 세계 최고의 타자들 중 하나니까요 라고 덧붙이며 이정후를 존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심지어 샌프란시스코 감독 밥 멜빈도 이정후에 극찬하기 바빴는데요.
이정후가 처음 만난 투수들을 상대로 이런 성적을 내는 건 주목할 만한 일입니다라고 표현하며 이정후의 타격 실력이 좋기에 이런 결과를 낼 수 있었다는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정작 이정후는 자신에게 쏟아지는 관심을 향해 내가 지금 하는 모든 일은 샌프란시스코에 보답하는 것이다. 팀은 재활 기간 정말 많은 도움을 줬고 여러모로 나를 지원해줬다라고 이야기하며 실력에 도취되지 않고 겸손한 모습을 보였는데요. 이렇게 선수를 비롯하여 감독마저 이정후를 존중하자 먹튀라며 신나게 그를 깎아내렸던 매체들이 조용해지게 되었습니다. MLB 관계자들의 관심이 이정후에게 쏟아지자 일본에서도 재빠르게 해당 소식을 보도하기 시작했는데요. 이에 일본 야구 팬들도 이정후에 대한 관심을 폭발시켰습니다. 한국에서보다 스윙이 더 무서워졌다. 오타니, 이치로와 함께 아시아 야구에 힘을 보여주고 있다면서 이치로와 더불어 오타니까지 거론되었습니다. 몇몇 사람들은 이정후가 오타니보다 더 낫다는 여론까지 형성되고 있는데요. 지난해 내셔널리그 MVP를 수상했을 정도로 대활약을 보였던 오타니가 올해는 다소 부진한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출루율과 장타율을 더한 OPS에서 오타니는 32 정도에 머물렀으나 이정후는 상위권을 차지하며 활약상의 기대감을 더하고 있는데요. 심지어 미국 내에서는 에런 저지와 이정후를 비교하더니 디애슬레틱은 이정후는 슈퍼스타에 가까운 선수다라고 이야기하며 몇 년 동안 야구계에서 화제가 될 인물이라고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일본 팬들 사이에서는 이정후에게 붙였던 한국의 이치로라는 표현을 그만 사용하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언뜻 보기에는 부정적인 행동처럼 보이지만 이정후의 장타력에 감탄하며 인정하며 나온 말이었습니다. 일본 매체 스포츠 호치를 통해서 일본의 실시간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시즌 초부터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던 샌프란시스코 외야수 이정후가 뉴욕 양키스 좌완 카를로스 로돈을 상대로 연타석 홈런을 쳤다. 4회에는 풀카운트에서 슬라이더를 받아쳐 124m 특대 타구를 만들었으며 6회에는 커브볼을 받아쳐 우익수 에런 저지를 넘어가는 3점 홈런을 터뜨렸다고 전하며 다소 흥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와 동시에 일본은 연일 이정후에 대한 기사를 쏟아내며 부러워하는 기색을 비쳤는데요. 새로운 아시아 슈퍼스타의 등장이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현재 일본의 스포츠 상황 때문에 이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본인들이 우세하다고 생각했던 스포츠 분야가 있었는데요. 바로 축구와 야구에서만큼은 한국에게 지지 않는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최근에는 일본 축구협회 가게야마 마사나가 기술위원장이 했던 발언만 보더라도 그들의 오만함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한국 축구처럼 약해지면 안 된다. 해당 발언은 U17 아시안컵에서 한국과 일본이 반대의 성과를 낸 직후 나온 말이었는데요. 당시 일본 대표팀은 아랍에미리트를 4대0으로 꺾었으나 한국은 인도네시아에 0대1로 충격적인 패배를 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기술위원장은 인터뷰에서 비웃는 듯한 발언으로 모두를 당황시켰는데요. 한국은 인도네시아에게 졌다. 인도네시아를 무시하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도 조금만 방심하면 한국처럼 된다. 라고 실력에서 우위에 있는 듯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내 대반전이 일어났는데요. 이런 발언으로 일본 축구의 자존심을 내세운 상황에서 일본이 베트남을 상대로 무승부로 마무리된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사우디아라비아와의 경기에서 패배를 하며 그렇게 자신하던 U17 아시안컵 8강에서 탈락했는데요. 우승까지 바라보고 있었던 상황이라 민망함을 감출 수 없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무시했던 한국은 현재 4강까지 진출한 상황이니 축구협회는 이미 일본 축구가 약해진 것이 아니냐는 여론의 맹비난을 감수해야만 했는데요. 이렇게 민망한 상황과 함께 야구에서조차 한국에게 존재감이 밀리는 상황이니 일본 입장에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덕분에 누군가는 이정후가 일본의 나고야 출생이라며 일본 대표가 아니냐는 황당한 이야기를 하며 부러움을 표현하고 있죠. 심지어는 이정후에게 지금이라도 일본 야구로 오라는 주접 아닌 주접까지 나왔는데요. 이정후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고향팀으로 돌아올 것. 하지만 그들에게는 아쉬울 만한 일이 존재하는데요. 이정후는 뼛속까지 한국인이 맞았던 모양입니다. 그의 출생지가 나고야라고 적혀있자 몇몇 매체에서 그를 일본인으로 착각하거나 그의 사진 옆에 일장기를 걸어놓는 일이 발생했는데요. 그러자 이정후가 이런 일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MLB 측에 자신의 출생지를 한국, 서울로 바꿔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이에 MLB는 수용하여 현재 그의 출생지가 바뀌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애국심마저 강한 이정후 선수는 앞으로도 한국의 이름이 더 빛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오늘 경기에서는 잠잠한 모습을 보여주었으나 팀원들과의 호흡으로 우승을 따냈으니 앞으로도 그 활약상이 계속되지 않을까 기대해봅니다.